我操！机场是最安全的，比别的地方安全。
열도 전체를 뒤흔들었던 아오모리 지진이 발생한 지 일주일이 지났는데도 일본인들은 여전히 공포와 불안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일본 역사상 처음으로 발령됐다는 후발 지진 주의보가 아직도 해제되지 않았기 때문인데요. 이 주의보가 말하고 있는 것은 간단합니다. 일본에 씻을 수 없는 악몽으로 남은 동일본 대지진급 초대형 지진이 또 다시 일본을 강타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예고편이라도 되는 듯 연달아 발생한 후발 지진이 일본 전역을 뒤흔들며 열도 전체를 끝나지 않는 공포 속으로 밀어넣고 있습니다. 과연 이 지진 사태의 결말이 어떻게 될 것인지 자세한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팔 일 밤 열한 시 아오모리현 앞바다에서 규모 칠 점 육의 강진이 폭발하듯 터졌습니다. 순간적으로 열도 전체가 흔들렸고 막 잠들었던 사람들은 귀를 찢는 경보음에 비명을 지르며 벌떡 일어났습니다. 지진과 동시에 일본 해안 전역에는 쓰나미 경보주의보가 일제히 내려졌습니다. 일본 기상청은 진앙과 인접한 아오모리현 일대에 최대 삼 미터 쓰나미 경보를 발령했고 엔에이치케이는 지역에 따라 최대 일 미터에 달하는 쓰나미가 도달할 수 있다고 긴급 속보를 쏟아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지진 발생 후 약 두 시간이 지난 새벽 한 시 무렵 높이 칠십 센티미터의 쓰나미가 해안을 덮쳤습니다. 칠십 센티미터면 성인 남성의 허벅지 정도 높이이기에 별거 아닌 파도 정도로 착각할 수도 있지만 쓰나미는 단순한 파도가 출렁이는 것이 아닌 바다 전체가 거대한 물의 벽처럼 밀려오는 천재지변급 재앙입니다. 쓰나미 높이가 오십 센티미터 정도만 되어도 자동차가 통째로 떠내려갈 수 있고 칠십 센티미터를 넘어가면 사람이 휘말릴 경우 생존 확률이 삼십 퍼센트 미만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다행히 쓰나미 경보령이 발령되며 해안가 인근 주민들이 대피에 나섰었기에 쓰나미로 인한 사상자는 발생하지 않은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이번 지진이 한 번으로 끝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규모 육 안팎의 강한 여진이 밤새 이어졌고 도시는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어버렸습니다. 지진의 직격탄을 맞은 아오모리현에선 곳곳에서 유리창이 깨지고 가구가 마구 쓰러지고 간판이 쓰러지는 등 크고 작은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일부 지역에선 도로가 붕괴하여 차량이 추락하는 사고까지 발생하였죠. 더 큰 문제는 지진이 남긴 상흔 위로 여진이 계속해서 덧칠되며 피해가 누적되며 상처가 벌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오모리현의 한 빌딩 옥상에 지어진 삼십 미터 높이의 철탑이 강진으로 손상돼 붕괴할 위험이 있다고 판단되어 인근 주민들이 급히 대피하는 소동이 벌어졌습니다. 드론으로 철탑 상태를 조사한 결과 철탑을 지지하는 기둥 네 개 중 한 개는 금이 가 절단되다시피 했고 볼트 여러 개가 떨어져 나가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상태라는 사실이 확인되었습니다.
일본 당국은 곧바로 인근 주민 사십팔 세대의 대피 지시를 내렸고 동시에 인근 국도 일 킬로미터 구간의 통행을 중단했습니다. 당장 보강 및 복구 작업을 실시해야 하지만 언제 여진이 닥칠지 모르는 상황이기에 완전히 끝날 때까지 버티기에 들어간 것인데요. 이처럼 피해 지역이 광범위함에도 여진이 언제 다시 발생할지 모른다는 우려 때문에 피해 복구 작업이 진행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아니나 다를까 기어코 우려하던 후발 지진이 발생하고 말았습니다. 지진이 발생한 지 삼 일 뒤인 지난 십이일 금요일 오전 열한 시 사십사 분경 같은 해역에서 규모 육 점 구에 달하는 강한 지진이 또 한 번 발생했습니다. 기상청은 곧바로 홋카이도, 아오모리현, 이와테현, 미야기현의 쓰나미 주의보를 발령했습니다. 쓰나미 예상 높이는 무려 일 미터였죠. 게다가 이번 지진도 한 번으로 그치지 않았습니다. 약 사십 분 뒤인 열두 시 이십일 분쯤 규모 오 점 칠의 지진이 또 다시 발생했으며 홋카이도와 아오모리현에서 각각 쓰나미가 관측되었습니다. 규모는 이전번보다 약했지만 진앙 깊이가 십칠 킬로미터 밖에 되지 않아 체감상 흔들림이 더욱 강하고 거칠게 느껴졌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지진 이후에도 일본 정부는 후발 지진 주의령을 해제하지 않고 유지하고 있어 주민들의 불안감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이 예측한 지진은 이보다 더 크고 파괴적일 것이라는 뜻이기 때문이죠. 과거 사례를 보면 규모 칠에 달하는 상당한 지진이 일어났을 경우 일주일 이내에 규모 팔을 넘는 지진이 또 발생할 확률은 약 일 퍼센트에 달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일본 기상청에서는 계속해서 지진에 주의하되 높은 가능성은 아니니 안심하라고 설명하고 있지만 평시 기준 일본 해구 쿠릴 해구에서 거대 지진이 발생할 확률은 영 점 영일 퍼센트 정도에 지나지 않았었습니다. 즉 위험도가 단숨에 백 배 가까이 치솟은 상황인데 안심하라고 말해도 쉽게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은 많지 않겠죠. 게다가 이번 지진 패턴이 이천십일 년 동일본 대지진 직전과 닮았다는 이야기가 퍼지면서 일본 사회 전체에 전례 없는 긴장 상태에 들었습니다. 여기에 지진학자의 충격적인 예언이 덧붙여졌습니다. 이번에 발생한 규모 육 점 칠 지진을 두고 일본의 한 지진 연구자가 꽤 충격적인 진단을 내놓았는데요. 겉으로 보기엔 큰 지진이 연달아 터지면서 에너지가 어느 정도 빠져나간 것처럼 보이지만 정작 이와테현 앞바다의 핵심 아스페리티가 아직도 그대로 남아있다는 겁니다. 쉽게 말해 주변은 먼저 흔들리며 힘이 빠졌는데 가장 위험한 중심부만 끝내 움직이지 않았다는 뜻이죠. 더 큰 문제는 최근 이 아스페리티의 북서쪽과 남동쪽에서 잦은 지진들이 발생하면서 응력이 빠져나간 일종의 빈 구역이 만들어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주변이 먼저 비워지고 약해질수록 남아있는 중심부의 힘이 더 몰리게 된다는 것이죠. 결국 이번 지진은 완전히 끝난 게 아니라 가장 큰 폭탄을 남겨두고 있다는 것인데요. 여기에 과거 기록은 더욱 암울한 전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해당 해역에서는 규모 칠 이상의 큰 지진이 이삼십 년 주기로 발생해 왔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마지막 지진인 천구백구십사 년 산리쿠 먼바다 지진으로부터 삼십일 년이 지난 상황입니다.
즉, 당장 내일 대지진이 터져도 이상하지 않은 상황이라는 것이죠. 게다가 이번 지진 패턴이 이천십일 년 동일본 대지진 직전과 닮았다는 이야기가 퍼지면서 일본 사회 전체가 전례 없는 긴장 상태에 들어갔습니다. 이천십일 년 동일본 대지진 당시에도 먼저 규모 칠에 달하는 강진이 발생했었고 이후 규모 구의 본진이 터지면서 파괴적인 피해가 발생했었습니다. 이번에도 그때와 비슷한 해역에서 강진과 여진이 반복되고 있다는 점, 그리고 산리쿠 해역 단층대와 겹친다는 분석이 나오면서 일본 전역은 다시 한번 불길한 그림자에 덮였습니다. 동일본 대지진은 십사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일본 사회 전체의 트라우마로 남아있습니다. 그날의 악몽을 잊지 못한 이들은 아직도 신발과 비상가방을 침대 옆에 두고 언제든 뛰쳐나갈 수 있는 옷차림으로 잠을 청하고 있을 정도입니다. 그런데 공포가 극에 달한 탓인지 에스엔에스를 통해 황당한 유언비어가 퍼져나가고 있다고 합니다. 바로 이번 지진이 중국이 일으킨 인공지진이라는 것입니다. 현재 일본 에스엔에스를 통해 이번 지진의 배후에 중국이 있다는 황당한 주장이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상식적으로 중국이 인공적으로 지진을 일으킬 수 있는 수준의 기술력이 있었으면 이미 미국을 제치고 세계 최강대국이 됐었겠죠. 사실 일본의 이런 남탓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었습니다. 천구백이십삼 년 관동대지진이 발생했을 때도 조선인이 우물에 독을 풀었다는 유언비어가 퍼지며 참혹한 학살로 이어졌었습니다. 재난의 원인을 누군가에게 뒤집어 씌워 사회적 불안과 불만을 해소하려는 것이 일본 사회의 특징인 것 같은데요. 그리고 지금 일본은 이런 헛소문이나 믿고 있을 때가 아닙니다. 이번 지진으로 인해 일본이 눈 돌리고 있던 리스크가 드러나기 시작했기 때문이죠. 이번 강진으로 인해 일본 아오모리현에 위치한 핵연료 재처리 공장에서 오염수가 넘치는 사고가 발생했었다는 사실이 원자력 규제위원회에 의해 뒤늦게 발표되었습니다. 현지 언론의 발표에 따르면 지진으로 인해 사용 후 핵연료 냉각수조에서 약 사백오십 엘에 달하는 방사능 오염수가 넘쳤다고 하는데요. 당국에서는 오염수가 시설 외부로 유출되는 일은 없었다고 해명했으나 이미 넘쳤다는 사실이 방사능 물질에 대한 제대로 된 관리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인지 의심할 수밖에 없게 만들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번 사고가 발생한 시설이 일반적인 핵시설이 아니라는 점 또한 경각심을 키우고 있습니다. 오염수가 넘친 시설은 일본 최대의 핵재처리장이자 일본 핵무장의 핵심이 되는 로카쇼 핵재처리장입니다. 이곳은 연간 팔백 톤의 사용 후 핵연료를 재처리하여 팔 톤에 달하는 플루토늄을 생산할 수 있는 시설인데요. 팔 톤의 플루토늄이면 핵폭탄을 무려 이천육백육십육 발 생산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일본에서는 발전소 연료용이라 주장하고 있지만 미국에서도 플루토늄 원자력 발전소는 모두 퇴역 수순을 밟은 상황입니다. 이 때문에 플루토늄을 생산하는 목적은 핵무기밖에 없다는 의심을 받아왔던 시설이죠. 그런데 이런 고위험 시설이 언제 지진이 발생할지 모르는 환경 속에서 노출되고 있었다는 사실이 드러나며 동일본 지진 때와 마찬가지로 제이의 후쿠시마 사태로 이어지는 게 아닌가 하는 불안감이 감돌고 있습니다. 게다가 플루토늄은 방사능 물질 중에서도 높은 독성으로 심각한 환경 오염을 초래하는 물질입니다.
반감기가 이만 년에 달하고 호흡이나 섭취로 체내에 들어오는 즉시 세포를 파괴하기 시작하며 체외로 쉽게 배출되지도 않습니다. 이런 고위험 물질을 다루는 시설이 너무 허술하게 운용되고 있는 게 아니었냐는 질문이 꼬리를 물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가 책임감을 가지고 있다면 유출은 없었다는 말을 반복할 것이 아닌 전면적인 안전점검과 재발 방지 대책을 마련하는 것이 우선일 것입니다. 끊임없이 반복되는 지진은 일본이 언제 터져도 이상하지 않은 거대한 폭탄 위에 서 있다는 현실을 적나라하게 드러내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을 볼수록 재해 걱정은 없는 한반도의 터를 잡은 조상님들의 선구안에 감사하게 되죠. 난카이 대지진, 후지산 분화, 수도 직하 지진, 산리쿠 해역 대지진까지 일본이 마주한 국가 붕괴급 재난 시나리오들은 이제 언제냐는 문제만 남아 있습니다. 도화선이 쉬지 않고 줄어가고 있는 가운데 과연 일본이 이 거대한 재난의 도미노 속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 것인지 세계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